네. 붙어줬어요? 얘기 좀 해줘.
2번이라 할게요.
네네네.
틀림.
네, 오케이.
네?
얘네 오늘 배틀마운트 개 많다.
틀림은 2번이에요. 2번.
예, 정신 차려야 돼.
네.
이거 조심, 조심. 그아 박혔을 때 조심. Engage 올 수도 있어. 멈춰. 긴장합시다. 문 몇 호야?
우리 10%, 15%.
얘네
Top 조심, top 조심, top 조심, top 조심.
얘네 팜스쿼드 브림이에요.
오케이. 걸어 들어와. 걸어 천천히 걸어 들어와. 안에 가드만 잡아. 안에 가드만 잡아. 여러분 이거 베이모스 쳐봐. 베이모스 툭툭 쳐봐. 베이모스 툭툭 쳐. 베이모스 쳐. 베이모스한테 engage. 5, 4, 3, 2, 1.
2 써주세요.
베이모스한테 가봐. 병신 새끼 척 터트려.
베이모스한테 2 써주세요.
정신 나간 새끼가.
E요? 아,
씨발.
아, 안 썼어요?
네. 아직 안 썼어요.
뭉쳐 뭉쳐. 정신이 나가버렸나?
샷걸로 옆에 있어주세요.
어?
네.
노스 밤스쿼드.
여기 노스 벽 위에 bomb squad.
아, 노스 조심해. North bomb squad 있어. 문만 쳐, 문만 쳐. 문만 쳐.
50%.
오케이. 천천히 치세요. 파워라 쪽 어떻게 돼가?
파우라 계속 castle SW 밖에 있고.
오케이. 오케이.
20%.
우후 애들이 이쪽에 west 쪽에 뭉쳐 있는 것 같아, 가운데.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여러분, 문 깨지고, 자, 이제 깨졌어.
이게 빠졌어요. 안 보여요.
West로 천천히만 와. 문 작업만 할 거야.
준비.
알겠지?
W 준비.
디펜스 깔 준비해. 알겠지? 너무 뭉쳐있지 마.
W랑 E 준비하세요.
얘네 full push 할 때 여러분들이 퍼져서 heal 디펜스 할 준비를
네. 문에 붙어 있나요? 아니면 뒤에 있나요?
아니요.
해야 돼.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진짜 살짝 뒤.
앞에 막아, 앞에 막아.
그 자리, 그 자리.
지금 디펜스, 디펜스.
준비, 아직? 박았어요?
East로 살짝 퍼져.
아, W 썼어요, W.
예, 벽 조심해, 벽 조심해.
예.
벽 조심해, 제발.
들어와서 E 써주세요. 애들한테, 딜러들한테 E 써.
지금 E 쓰고 있어요.
오케이.
지금 E 쓰고 있어요, 문에서.
대기, 대기.
Nice, nice, nice.
South west 지금 왜 안으로 들어온 거? 지금 5, 4, 3, 2, 1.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지금 choke, choke, choke. SE로 나가. 스킬 받고 SE로 계속 나와. 스킬 받고 SE로 계속 나와.
나올게요.
스킬 받고 SE로 나와.
네.
계속 늦춰줘.
지금 W 도는데 쓸까요?
SE 나가서 유지해.
Choke에서 E.
S 나와서 유지해.
Choke에서 W 빠지는 거에 써주세요.
S 나와서 유지해. S 나와서 유지해.
빠지는 거에.
유지해.
아, 이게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려.
유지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나와서 유지.
빠지는 거에 써주세요.
나와서 유지.
빠지는 거에.
나와서 유지, 유지, 유지.
네.
East로 와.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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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유지해.
E 써주세요. Choke에서 E 써주세요.
East로 나와. East로 나가, 나가.
Choke에서 E.
퍼져. East로 퍼져.
아, 지금 stun 걸려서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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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choke로 걸어. Choke로 5, 4, 3, 2, 1.
쓰고 있어요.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끊겼다.
Nice!
choke로, choke로,
끊겼어요.
Nice!
choke로.
끊겼어요.
Nice! 와! 씨.
대기, 대기, 대기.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아, 이게 침묵이랑 기절 같은 거 계속 걸려가지고.
계속해. Heal up 계속해.
오케이. 아주 아주 좋았어요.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서 heal up.
방금.
South로 퍼져서 heal up.
South 퍼질게요.
얘네 choke 나오잖아. 정신 차려.
South 퍼질게요.
South로 퍼져. 나보고 south로 퍼져.
W로 빠지는 거 도와주세요.
South로 퍼져.
사람들. W로 빠지는 거 도와주세요.
야, 아니, I know, I know.
네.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걸어와. Choke로.
오케이.
Choke로 와. Choke로 걸어와. 지금 5.
안에서 E 준비 들어가서 E 쓸 준비 써줘.
뛰어. 4, 3, 2, 1. Choke로 다시 choke로.
E 쓰고 있어요.
E.
E 쓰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south에 살짝 퍼져. 지금부터 heal 디펜 하면서 south에 퍼져. 안에 들어와 있는 거 계속 쳐야 돼. 야, 야, 야. 안에 들어와 있는 거 계속 쳐. 정신 차려.
근처에 있는 적한테 Q 계속 날려주세요.
네.
밖에 있는 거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NE로 와봐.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W 준비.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있나요?
NE로 와. NE로 와.
Cool?
지금 5, 4, 3, 2, 1.
빠지는 거 있.
NE로.
오케이.
디마 되면 있을까요?
예, 다 잡아, 다 잡아.
비트.
아니, 지금 mount 교체하실래요, 같이?
이거 battlemount catch해. Battlemount catch해, battlemount.
네?
Mount 교체하시죠, mount 교체. 제 목소리를 좀 올려주세요.
야, 야, 야. 여러분, 파울한테 engage 당하지 말고 빼, 빼.
제 거
파우라 castle 안에 있어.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그 change volume
West 쪽 2층.
이 친구는 학습 능력이 없나?
있거든요.
이거
아, 네.
네.
방금 가다가 여기서 막혔잖아. 여기서 또 지랄해, 나갈라고? 막혔어, 친구야, 거기.
Mount up 할게요, 저는.
여러분, 제가 말했죠? 이거 full push 당할 거라고.
전 7초 남았어요, 7초.
네.
이게 좀 내가 이야기 정확히 하기 전에 좀 밀어서 조금 그렇긴 하네.
아, 근데 방금 아까 E 쓴 거 진짜 대박이었어.
걸어와, 웨스트.
2층 west
포크에서요?
네,
문 깨고 있어요, 파우라.
저 도망가는 새끼 잡아, 저거.
choke에서 그것 때문에 상대가 디펜스 못하고 그냥 다 죽은 거예요.
아, 네.
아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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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진짜 잘하시고.
들어가지 마.
아까 성문 깰 때 쓴 거는 locus 깔려가지고 정화됐던.
Looting하세요, looting. 시체. 폐기물 다 부수고, 여러분. 오케이, SE로 나오세요. SE 나와. Mount up 3, 2, 1, mount up. Northwest gate로 오세요. 복귀하시는 분들 거기서 대기해요. 모르가나에서 대기. 조용히 하세요.
Map 넘어가서.